짠. 이야. 띠용. 여기는 경기도 동두천시 생연동. 오늘은 냉면 먹으러 왔는데요. 태극기 마을을 지나 바로 옆에 저희가 찾아온 냉면집이 있습니다. 동두천 냉면하면 바로 떠오르는 평남면옥. 외관부터 아주 오래돼 보입니다. 여기는 뒤쪽. 앞에는 이렇게 깔끔한 모습입니다. Since 천구백오십삼, 약 칠십 년 된 집인데요. 저도 정말 오랜만에 방문했습니다. 고고고! 두면 그 사이 리모델링에서 요즘 추세에 맞게 좌식을 입식으로 바꿨는데요. 아직 주방 옆엔 방자리도 있었습니다. 당연히 명성에 걸맞게 방송 출연도 많이 하셨고요. 최불암 선생님, 이용열 씨도 들리셨고요. 블루리본도 블루 블루 합니다. 메뉴판. 물냉면 두 개, 돼지 수육 시켰습니다. 주전자씨 먼저 나왔습니다. 어, 뜨거워. <laughs> 우, 면수인가 보다. 음. 자, 한 잔 받으시오. 음, 숭늉 냄새 나지? 짠. 아, 돼지 수육 먼저 나왔습니다. 근데 수육 빛깔을 보니 안 시킬 수 없었습니다. 진로도 한 병만 주세요. 네.
진로 이 집에?
네. 음. 동두천 평남 면옥에 돼지 수육. 도톰한 모양새, 껍닥은 짙은 갈색, 마치 족발 같습니다. 윤기가 좌르르르. 반찬은 겉절이와 신 김치, 그리고 무절임. 수육에 먼저 두꺼비 따고 달려보겠습니다. 짠. 이야. 띠용. 반들반들. 새우젓에 청양고추 살포시 올려서 한 점 쏙. 살짝.
어, 부드럽다. 개운한 겉절이. 무절임도 많이 시지 않고 적당하니 좋았습니다.
나왔다.
냉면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니 많이 설렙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칠십 년 삼 대째 이어오는 냉면집 일 대 이 대는 직계고요. 현 사장님은 삼십 년 넘게 함께 일해오신 분으로서 모든 걸 전수받아 계승해가고 있는 중입니다. 가격은 구천 원, 요즘 서울 평양냉면에 비하면 아주 저렴한 편입니다. 국물 먼저 맛보았습니다.
하나도 없네.
과연 그 맛은? 첫맛은 시원함, 끝맛은 고소함. 요즘 보기 드문 동치미 육수 평양냉면입니다.
동치미 맛.
동치미와 고기 육수가 팔 대 이 정도. 고춧가루 대신 특제 양념이 살짝 들어가는 게 특이점입니다. 면발은 얇지 않은 중면으로 툭툭 끊어지는 가느다란 면은 아닙니다. 메밀 함량에 상관없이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면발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좀 탄력이 있어야 씹는 맛도 나고 좋습니다. 고명으로는 계란, 배, 오이 절임, 무 절임, 그리고 돼지 수육 두 점 올라옵니다.
위에 배에다가 고기도 두 점씩, 배 또 있고 노른자만.
계란은 노른자만 먹고 흰자는 맨 나중에 그릇 바로 공용할 때 써먹을 겁니다.
자, 음,
이제 본격적으로 폭풍 흡입의 시간.
음,
냉면에 수육 하나 살포시 얹어서 호로록.
야, 오이,
우리 마나님 야무지게 차곡차곡 무절임, 배, 오이절임, 수육 하나 얹어서
야,
푸짐푸짐 맛깔나게 셋, 넷, 호로록. 잘 드신다. 저도 질 수 없죠. 시킨 수육에 새우젓, 고추 살포시 올려서 잡아 끌어 올려주세요.
와, 짜짜짜.
그리고 치킨.
이번엔 수육과 곰삭은 김치와의 콜라보레이션. 어우, 보기만 해도 시큼합니다. 계속 코 박고 쭉쭉쭉 들어갑니다. 슴슴한 평양냉면은 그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지만 초보자에겐 살짝 무리죠. 여긴 평냉 입문자에게 딱 제격입니다.
와, 국물이 아주 예술이네.
이 집의 핵심 중의 핵심은 바로 동치미 국물. 일정한 맛을 위해 일정한 온도에서 숙성시키는 것이 관건. 그래서 천연 지하 보물 창고에서 신주단지 모시듯 보관하고 관리하신답니다.
아,
이렇게 온갖 정성과 노력이 깃들여진 칠십 년 전통의 동두천 평양냉면. 폭풍 흡입 계속 이어갑니다. 수육과의 절묘한 조화.
반쯤 먹다가 슉슉.
순수하게 먹었으니 좀 더 다양하게, 좀 더 자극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와, 좀 뿌해졌지. 아, 그러니까 또, 또 다른 맛이 나네.
이 집 메뉴 중에 겨자무침 수육이 있는데 아마도 요거보다 조금 진한 맛이 아닐까 여겨집니다. 그 또한 별미라니 다음 기회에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
음, 짠. 와, 국물이 아주 술안주에 좋네. <laughs> 아,
아, 간혹가다 옛날 맛이 안 나네 어쩌네 하시면서 살짝 실망하신 분도 계시는데 제 입맛엔 오히려 더 맛있어진 것 같습니다. 기분 탓일까요? 우리가 맛있게 먹었던 이 자리, 또 하나의 추억 만들어갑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